지금은 저희 어릴 때부터 함께 성장했던 충남 금산 추부 고향 형님께서 전주에 살고 있는데 아드님이 차가 필요해가지고 야, 세종아, 차 하나 부탁한다. <laughs> 네, 다른 이야기 덧붙이지도 않으시고 부탁하셔가지고 지금 올뉴 투싼 17년형 모델 2.0 가지고 지금 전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올뉴 투싼의 스타일 스페셜은 실용적인 차량을 찾는 분들에게 아주 적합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올뉴 투싼의 경우 기본형인 스타일 트림 판매 비중이 아주 큰 편이죠. 안전 옵션이 기본적으로 잘 들어가 있고 또 블루투스 오디오와 2열 reclining 기능 등을 갖추고 있어서 필요 충분한 장비를 다 갖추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울러 기본형을 보더라도 파노라마 선루프나 내비게이션 같은 옵션을 자유롭게 추가로 더할 수 있죠. 따라서 실용적인 차량을 찾는 분이라면 스타일이나 또 스타일 스페셜 이런 등급을 또 넉넉한 옵션의 장비를 더 누리고 싶다면 모던을 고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SUV를 고를 때 가장 염두에 두는 부분이 아마 공간적인 것을 찾는 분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요즘은 SUV마저도 날렵한 스타일을 추구하기보다는 덩치에 비해 실내가 의외로 좁은 차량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올뉴 투싼은 그런데 예외입니다. 실내가 정말 널찍해서 좁아서 소형 SUV 못하겠어요 라는 이제 그런 소리는 듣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1열과 2열 모두 무릎 공간이 아주 널찍해서 산타페와 비교해서도 부족함을 느끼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특히 2열에 이런 여유가 더 넓죠. 바닥 쪽이 평평해서 패밀리카로도 쓸 때 아주 적정한 것 같습니다. 게다가 뒷좌석은 등받이 각도 조절이 되는데 구형에 대략 28도보다 더 많이 기울어져 있는 37도 정도 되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을 하는 데 있어서 아주 편안하게 또 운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네, 하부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머플러 같은 경우는 지금 신차 상태 그대로 되어 있고 부식은 전혀 없습니다. 네, 차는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한 것 같네요. 안쪽에 등속 조인트, 웜기어, 예, 활대링크, 예, 안쪽도 지금 상태가 깨끗하네요.
네, 오일 새는 것도 한번 지금 보고 있는데, 네, 지금 오일 누유되는 부분도 없고요. 안쪽에 금속 조인트도 지금 양호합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지금 뭐 부식도 없고, 네, 깨끗하게 관리가 됐네요. 네, 아주 관리 상태가 보시는 것처럼 쇼바라든지 부식이 없고 지금 깨끗한 상태로 관리가 돼서 이렇게 보시면서 네, 머플러도 상당히 깨끗하네요. 타이어 상태도 편마모 먹은 것도 상태가 좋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서로 믿고 신뢰하고 따지지도 않을 만큼의 그런 관계를 갖고 인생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참 축복인 것 같습니다. 서로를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그것이 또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삶의 방향과 또 목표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 저도 많은 이런 소중한 고객님들과의 관계를 그렇게 또 맺어가도록 2024년도에 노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잘 전달해 드리고, 네, 오늘도 변함없이 커피하고 밥도 좀 얻어먹고 와야죠. <laughs> 맨날 얻어먹는데 얻어먹을 만큼 일을 하니까 <laughs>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박 부장을 찾으실 때는 항상 밥 사주실 준비들 하시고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2024년도에도 풍성한 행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